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가 매일 걷고 머무는 이 공간들이 사실은 보이지 않는 언어로 우리에게 계속 말을 걸고 있다는 거요. 오늘은 건축가들이 어떻게 공간을 통해 우리의 감정을 섬세하게 조율하는지 그 비밀스러운 설계도를 함께 펼쳐보려고 합니다.
텅 빈 미술관에 들어설 때의 그 경건함, 오래된 골목길을 걸을 때 느껴지는 아늑함, 아니면 뭐 높고 거대한 호텔 로비에 들어섰을 때 나도 모르게 살짝 위축되는 느낌 같은 거요. 우리 모두 이런 식으로 공간이 주는 감정의 변화를 경험해 본 적 있잖아요. 바로 그 감각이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보통 건축하면 뭘 떠올리세요? 아마 벽돌이나 콘크리트로 무언가를 쌓아 올리는 일, 뭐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요, 진짜 거장들은 접근 방식이 완전 달라요. 그 사람들은 건물을 짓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겪게 될 경험의 시나리오를 설계하거든요. 한마디로 감정을 디자인하는 거죠. 이걸 감성 설계라고 부릅니다. 말이 좀 어렵나요? 쉽게 말해서 사용자가 문을 열고 들어와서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고 마침내 떠나기까지 그 여정 전체의 감각적인 흐름이랑 분위기를 연출하는 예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한 공간에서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는 그 사이 공간, 즉 전이 공간이 감정의 스위치가 켜지는 아주 중요한 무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건축가들은 대체 어떤 마법 같은 도구로 이런 감정의 연금술을 부리는 걸까요? 놀랍게도 그 핵심 비밀은 딱 세 가지 요소로 압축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모든 공간의 근원이 되는 빛, 우리 몸과 직접 닿는 재료, 그리고 공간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결정해 버리는 색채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우리 감각을 깨우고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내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죠.
첫 번째 열쇠부터 열어볼까요? 바로 빛입니다. 빛은 형태를 보여주고 그림자를 만들면서 공간의 성격을 규정하는 가장 원초적이면서도 진짜 강력한 도구거든요.
건축가들은 빛을 다루는 방식을 통해서 감정을 조각한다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그림자 없이 부드럽게 쫙 퍼지는 빛은 우리를 편안하게 만들고 아주 날카로운 틈새로 스며드는 빛은 극적인 긴장감을 만들어내죠. 그리고 무언가를 통해 한번 걸러진 빛은 공간에 사색적인 깊이를 더해줍니다.
자, SANAA가 설계한 Rolex Learning Center를 한번 보시죠. 여기는 빛이 그냥 공기처럼 공간 전체에 균일하게 퍼져 있어요. 날카로운 그림자가 하나도 없으니까 시각적으로 굉장히 부드럽죠?
이게 곧 심리적인 개방감과 안정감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완전 정반대의 극적인 경험을 주는 곳도 있습니다. 페터 춤토르의 작은 예배당인데요. 상상해보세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오직 하늘의 한 점, 그리고 벽의 틈새를 통해서만 빛이 들어와요. 이 절제된 빛은 우리의 모든 신경을 그 빛이 향하는 곳으로 집중시키면서 공간에 뭔가 신성한 긴장감을 불어넣습니다.
페터 춤토르의 또 다른 걸작, 콜룸바 박물관은 빛을 여과하는 방식을 택했어요. 바깥의 강렬한 햇빛이 구멍이 숭숭 뚫린 벽돌을 통과하면서 부드럽고 은은한 빛의 입자로 부서져 들어오는 거죠. 덕분에 공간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고요하고 명상적인 분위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Said I'm mama, I'm mama, said I'm mama, I'm mama, said I'm mama, I'm mama, said I'm mama, I'm Said, said that I scared of one, two, three, four, five, no. Said I don't like it when I'm on my shit, cause I'm just so much better than you. Pull up the vibrant, loving on vibing till they see girl like better somehow. Doing up my thing, for the writing, he's gonna run, but it ain't my sound, no. He's gonna run, but it ain't my. He's gonna run, but it ain't my sound. Off and cry, cause I played him some of my worst. Sounds like a lie, happening in real time and we don't feel no, wasn't no hurt. Said I'm mama, I do like this, no, I didn't until today. You could be on your, but you keep on getting in my way. They say way, way too good to me, so that they never stay. I've been told differences, but I think that it's jealousy. I think that's jealousy, no.
두 번째 도구로 넘어와 볼게요. 이번엔 우리의 촉각을 자극하는 재료입니다. 이건 눈으로 보는 걸 넘어서 손으로 만졌을 때의 감촉, 발끝으로 전해지는 온도와 질감까지 상상하게 만들죠. 재료의 질감은 공간의 무게를 결정한다고 보면 돼요. 거칠고 묵직한 재료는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주고 부드럽고 따뜻한 재료는 친밀하고 환영받는 느낌을 주죠. 반면에 아주 정교하게 가공된 재료는 세련된 질서와 우아함을 느끼게 합니다.
페터 춤토르의 테르메 발스 온천은 그야말로 돌로 만든 교향곡 같아요. 겹겹이 쌓인 거대한 석판의 육중함, 이건 보는 것만으로도 절대적인 안정감을 주거든요. 마치 대지에 깊이 뿌리내린 듯한 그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반면에 쿠마켄고의 이 박물관은 어떨까요? 수천 개의 나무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치 거대한 직물처럼 부드럽고 따뜻해 보이죠?
딱딱한 건물이라기보다 어, 나도 모르게 한번 만져보고 싶어지는 그런 친근한 대상으로 다가옵니다.
헤르조그 앤 드모롱의 도미누스 와이너리는 철망 안에 현무암을 채워서 벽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점은 재료 자체는 거친 자연물이지만 그걸 담는 방식은 극도로 정제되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정교함이 공간의 세련된 질서와 현대적인 우아함을 부여하는 거죠.
Let us it. I'm starting to think that we the same. 'Cause each little argument we saying evil things. I'm starting to think that you done changed, but you gon' turn around and throw another face. You damn near hit me in my face. But if I punch on you, then I'ma get a case. But girl, I love you anyway. Despite that dumbass shit you say. Hopefully this make you think. Girl, you know that she's so toxic. Thought we was good, why you block me? You tell your friends why you love me. They won't understand 'cause you're perfect for me. Girl, you know that she's so toxic. Thought we
자, 이제 마지막 도구, 색채입니다. 색은 그 어떤 요소보다 빠르고 직접적으로 우리 감정에 훅 파고들어요. 공간의 분위기를 한순간에 결정짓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졌죠.
색이라고 해서 그냥 벽에 페인트 칠하는 걸 생각하면 안 돼요. 때로는 그 자체로 공간의 감정을 지배하고요. 빛과 만나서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풍경을 만들기도 하고 심지어는 건물의 구조와 동선을 정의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멕시코 건축가 루이스 바라간의 작품을 보면 와, 색이 얼마나 대담한 언어가 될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이 강렬한 분홍색과 노란색은 어떤 설명도 필요 없이 공간의 성격을 딱 규정해버리죠. 즐거움, 열정, 신비로움 같은 감정들이 색을 통해 직접 우리에게 말을 거는 것 같아요.
스티븐 홀의 예배당은 한술 더 띱니다. 색을 아예 살아있는 요소로 사용하거든요. 여러 색깔의 필터를 통과한 빛이 시간에 따라 내부 공간을 계속 다른 색으로 물들여요. 아침에는 푸른 빛이었다가 저녁에는 붉은 빛으로 변하죠. 공간이 더 이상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빛과 함께 호흡하는 유기체처럼 느껴집니다.
리카르도 보필의 붉은 벽에서는 색이 곧 건축 그 자체가 됩니다. 분홍색, 파란색, 보라색의 면들이 공간을 나누고 계단을 만들고 미로 같은 길을 안내하는 표지판이 되는 거죠. 여기선 색을 지워버리면 건물의 구조 자체가 사라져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I, I turn you up, caffeine. Fucking with a lean. I got what you need. You need to pick me up. No slow down, yeah. French vanilla dripping in your cup. I turn you up, caffeine.
Shake it on the floor, make it explode. Wanna see that soda pop, pop, overflow. Shake it on the floor, make it explode. Wanna see that soda pop, pop, overflow.
Pull up, I don't wanna cuddle. Pour it up, I got us a bottle. Your body looking like a model. I'ma use you up, I'ma swallow. I see you working on your fitness. Gotta keep up. When you hit this, do a split on the yeah, I'm a gymnast. If you fall in love, I'ma quit this. Don't wanna get to know you, get to know you. Don't wanna dine in this a drive-through. Seven up, keep it up, no curfew. I, I turn you up, caffeine. Fucking with a lean. I got what you need. You need to pick me up, no slow down. Yeah, French vanilla dripping in your cup.
자, 지금까지 빛, 재료, 색채라는 세 가지 도구를 통해서 건축가들이 어떻게 감정을 설계하는지 엿보았습니다. 이제 이 지식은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새로운 렌즈가 될 거예요.
핵심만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째, 모든 위대한 건축은 우리의 경험을 의도적으로 빚어내는 감성 설계의 결과물이라는 것. 둘째, 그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는 무대가 바로 전이 공간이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무대를 연출하는 가장 본질적인 도구가 바로 빛, 재료, 색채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건물은 더 이상 멈춰 있는 사물이 아니라 우리 감각을 통과하는 하나의 여정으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방금 그 여정을 해독할 수 있는 특별한 지도를 손에 넣으신 셈이죠.
자, 이제 여러분의 일상 속 공간들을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이 매일 걷는 그 길, 일하는 사무실, 쉬고 있는 내 방은 과연 어떤 감정을 위해 디자인되었을까요? 아마 모든 공간이 완전히 새롭게 말을 걸어올 겁니다.